양봉교육중앙회 구독을 눌러주세요. 거기다 하나 더 추가해 줄 거, 좋아요. 안녕하세요, 박종규 원장입니다. 오늘은요, 9월달에 이어서 10월달 양봉 관리에 대해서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월달은요, 월동 식량 주는 시기면서도 산란을 가장 많이 받는 그런 시기입니다. 벌 관리에 대해서 중요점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동 식량을 주게 되는데, 우리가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늦게 월동 식량을 급여할 경우가 있는데 이걸 주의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월동 식량을 10월 25일까지는 맞춰야지 된다. 예를 들어서 11월 달에 급여를 하게 되면요, 밀개를 다 하지 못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안에 습기도 올 수도 있고요. 그 습기로 인해서 벌의 질병도 올 수도 있고, 내년 봄에 충감 현상이 빨리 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미리 식량을 가득 주어서 밀개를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봉군 관리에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충감 현상이란 봄에 2월 달에 3월 달에 되면요, 벌이 일찍 낙봉이 된다는 겁니다. 외엽봉들이 빨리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부득이하게 못 맞췄을 경우에는 11월 달에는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때는 다른 봉군에 있는 식량, 밀개된 걸 갖다가 그 봉군에다가 대체해 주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이런 현상들 때문에 미리 6월 달이나 7월 달에 월동 식량이라든지 또 내년 봄에 쓸 식량을 미리 저밀 소비를 준비해 놓으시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 소비 배열이 되겠습니다. 소비 배열이라는 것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소비가 5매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준 소비가 밀개가 다 돼가지고 먹이가 꽉 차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5매 있을 때에는 양 사이드에 있는 먹이장은 약 3분의 2 정도 밀개가 되면 좋고요. 가운데 3매는 2분의 1 정도 그렇게 해서 차 있어야 되는데, 가운데 장에 만약에 가운데 장에 완벽하게 밀개가 된 것이 들어가게 되면은 하나 이게 격리판 역할을 했어요. 벌이 양쪽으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내금을 하실 경우에 제일 가운데 장에 밀개된 게 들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 월동 때에 봉구 형성이 잘 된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내부 포장과 외부 포장. 여러분들께서 내부 포장은 9월 달에 제가 강의를 했기 때문에 아마 미리 다 했으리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점검하는데, 벌통의 벽 쪽에는 보온판을 대줬습니다. 그리고 개포 위에다가 보온재를 한 겹씩 다 잘 덮었죠. 벌통 바깥쪽에 비어있는 쪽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도 보온판으로서 막아줘야지 완벽하게 내부 보온이 잘 된다. 지금 10월 달에는요, 9월 달보다도 온도가 더 내려갑니다. 낮에는 괜찮겠지만은 야간에는 벌써 10도, 12도 이 정도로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산란이 주기될 수가 있는가 하면은 키우던 애벌레까지도 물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 때문에 보온을 지금 철저히 해주셔야 되고, 필요에 따라서 외부 포장도 지금 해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낮에는 괜찮지만 밤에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낮에도 걷지 말고 그대로 두시고요. 밤에도 그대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외부 포장을 해줌으로 인해서 낮과 밤의 온도를 차이를 줄여주자는 것입니다. 자, 이군상 활용법입니다. 또 다른 말로는요, 이군 일상, 이런 표현도 씁니다. 이 용어는 한 통에 벌 두 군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어떨 때 유리하냐면은 월동 시기에 필요합니다. 보온이 철저히 잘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겨울나기에 좋고요. 보온이 잘 되다 보니까 이듬해에 봄에 벌의 활력이 더 좋아지고 낙봉이 적다는 겁니다. 이것은요, 별도로 제가 다음 시간에 이군 일상 만드는 방법에서부터 합치는 방법을 별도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보시죠.